그래서 저는 UI 디자인할 때 Figma에서 ChatGPT를 쓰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좀 고민을 해봤어요. 먼저 사전에 디자이너가 이 Midjourney나 뭐 Stable Diffusion 같은 거를 쓰는 일이 생각보다 없더라고요. 저는 아예 안 써요. 왜냐하면 그거는 이미지 생성이고 생성된 거는 편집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한 번에 완성물을 얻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되게 좋지만 실무에 적용하려고 하는 사람은 이걸 어쨌든 리터칭을 해야 되고, 그러니까 다시 가공을 해서 뭔가를 써먹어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막 효율적인 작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목표는 편집 가능한 디자인 요소를 챗GPT한테 받아내자입니다. 처음에는 이게 GPT-4 나오고 뭐 multimodal 막 이런 거 나와야 좀 될 것 같다 생각을 했는데 좀 방향을 바꿨어요. 원리는 되게 간단한데요. 챗GPT가 코드를 잘 짜주니까 디자인한 요소를 모두 코드로 바꾸고 챗GPT한테 물어보고 다시 코드로 Figma한테 넣자, 이렇게 변환을 해보자라는 거였는데요. 이게 모든 디자인에 적용되는 건 아니고 UI 디자인에만 좀 적용이 될 것 같다. 물론 3D도 지금 뭐 이런 활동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제가 어쨌든 한번 써보자는 식으로 연구를 잠깐 <laughs> 해봤습니다. 이렇게 생각하게 된 계기는 개발자분이 막 이렇게 버튼 추가해주세요 이런 요청 받았을 때 그냥 GPT한테 넣었더니 막 알아서 그냥 적절한 위치에 넣어줬다 이런 것도 들었고요. 그리고 Webflow라는 이제 웹 디자인하는 그런 no-code tool인데 거기에 AI가 들어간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 이런 텍스트 요소에 클릭하고 이거를 뭐 어떻게 해줘 하고 막 하면은 내가 이제 바뀐다. 뭐 그런 기능들을 소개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도 조금 힌트를 얻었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시간을 제가 안 재고 있었네. <laughs> 코드를 이제 변환할 때 두 가지 플러그인을 쓰는데요. 그러니까 뭐 Code to Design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챗GPT한테 코드를 받을 때, Figma에 넣을 때, 그리고 Clappy라는 거는 이제 Figma에서 코드를 뺄 때. 그래서 코드를 빼는 과정은 이런 제가 뭐 만든 요소가 있다 치면은 여기서 Clappy라는 이런 generator, 코드 generator 기능을 써가지고 얘가 이렇게 알아서 만들어줘요. 그럼 Codesandbox라는 사이트를 가면은 이거를 이렇게 React 코드로 뽑아줍니다. 그래서 이걸 막 이렇게 뒤지다 보니까 막 이렇게 막 얘가 막 잘 뽑아주더라고요. 뭐 이렇게 막 뭐가 써 있어요. 어쨌든 이걸 어떻게 활용해 보자. 일단 이게 소스가 확보가 됐어요.
그런 다음에 이제 ChatGPT한테 넣었는 건데, 그럼 반대로 들어올 때는 어떻게 들어오냐? 이제 ChatGPT한테 뭔가 막 입력해서 코드를 뽑아냈다면 Code to Design이라는 plugin은 HTML과 CSS로 이렇게 만약 뭔가를 넣었다면 이렇게 자동으로 뿅 나타나게 해줍니다. 그래서 import 하는 거죠. 그럼 이 두 가지를 같이 쓰면 이런 도식으로 나옵니다. Figma에서 작업을 하고 Clippy로 내뽑고 ChatGPT한테 뭔가 바꿔달라, 뭐 이렇게 해달라 명령을 하고 다시 HTML과 CSS로 가져와면 편집 가능한 디자인 요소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프롬프트를 사용했던 내역이 있지만 막 이렇게 그냥 코드만 주구장창 보여가지고 이걸 볼 필요는 없겠다. 그래서 간단하게 하면 이겁니다. 한 번은 이제 변환해줘. 이 React 코드를 변환해줘. 그리고 glassmorphism 스타일을 적용해서 dark 테마로 바꿔줘. Glassmorphism이란 이렇게 살짝 반투명한 유리 스타일의 디자인을 말합니다. 그리고 한 번 더 했죠. White 테마로 바꾸고 neumorphism을 적용해줘. Neumorphism은 뭐냐? 살짝 이제 또 입체감이 있는 그러한 뭐 이러한 느낌의 어떤 UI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뽑아봤습니다. 첫 번째는 이게 원본이고요. 두 번째가 그냥 React 코드를 HTML과 CSS 코드로만 가져왔을 때 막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살짝 깨진 부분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세 번째가 아까 glassmorphism 스타일, 뭔가 약간 반투명한 유리처럼 해주고 dark 테마로 해달라 했더니 약간 박살이 났죠. <laughs> 그래도 어쨌든 스타일은 적용이 됐어요. 그리고 네 번째, neumorphism 스타일 적용해줘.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이런 느낌으로 저는 어쨌든 뽑아주길 원했어요. 그랬더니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역시 박살이 났지만 <clears throat> 중요한 거는 다 이걸 제가 다 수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벌써 발표 시간이 다 됐고, 이렇게 그냥 이 요소들을 그냥 제가 박살난 거는 이렇게 좀 고치면 돼요. 어쨌든 손쉽게 뭔가 이렇게 스타일을 바꾸거나 완전 쓸 수가 있다. 그래가지고 그럼 이 과정을 좀 더 정교하게 하고 자동화를 시키면 Figma AI가 나오겠다. 이런 좀 결론이 도출이 되긴 했어요. 그리고 그 외에 뭔가 reference check나 이런 거는 아직 못했고요. 네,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.
아, 근데 저게 실제로 하시는 것보다 되게 유의미하게 쓸 만큼 약간 활용도가 있는 정도인가요?
그 정도는 아니죠. 아직까지는. 저도 물론 이게 몇 시간짜리 결과물이라 뭐 이걸 진짜 써먹겠다는 건 아닌데, 근데 이 방법으로 좀 더 연구하면은 그렇게 될 것 같아요.
아직까지는 아니지만.
지금은 뭐 이렇게 깨지고 뭔가 하고 하지만 만약에 여러 가지 요소들을 이게 어느 정도 좀 자동화가 됐다고 치면 여러 가지 막 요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. 이 요소들을 한 번에 뭔가 다른 스타일로 내가 원하는 스타일로 적용하고 싶어 라고 한다면은 그때는 약간 좀 일을 덜어줄 수 있지 않을까.
네네네. 음.
아니면 뭐 다른 느낌의 어떤 시안들을 편집 가능한 시안들을 쫙 뽑아줄 때 그럴 때 좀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겁니다.
음.